처음에 황인범 선수도 아시안 게임 있다가 들어왔거든요. 나는 솔직히 대표팀 실력은 그때는 아니었다 생각했어. 왜냐하면 패스미스가 많았거든.
얘가 얘기하는 건 초반이니까 걔 나이가 20살 초반 뭐 20살 뭐 그때니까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지. 근데 지금의 인범이는 감독이 떠먹은 거 보면은 아 이래서.
미드필드는 뭐 전진 패스 이런 거는 다 모든 감독들이 좋아하니까 그거 말고 볼 소유력 좋아야 되고 활동량을 수비 전환을 되게 중요시해야 돼. 그러니까 뺏기지 않으면 바로 수비해줘야 되고.
벤투 감독이 약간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냐?
자기 스타일이지. 그래서 인범이가 처음에 성장하기까지 패스미스가 많고 그래서 조금 질타를 좀 받았는데 우리 내부에 있을 때는 이 친구가 뺏어오는 공들이 탈취하는 공들이 엄청 많았고 되게 우리는 되게 든든했거든, 이 친구가.
뭐 질타 이런 건 어찌됐든 안 보이던 사람이 들어오면 그런 시선으로 보게 돼 있지. 근데 지금 끝나고 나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선택을 자기가 또 많이 하고 지금 당장보다는 그 애를 볼 때 그 6개월 전부터 봤다는 거 아니야, 그치?
최소 6개월 봐.
그러면 다 안 넣었던 이유들은 있는.